반가워.
Me too.
너희 김생민의 영수증이라는 프로그램 봤어?
나는 이게 제일 재밌어. 햄버거는 명절 음식이다. <laughs>
지금부터 저축하지 않으면 나중에 하기 싫은 일을 해야 한다. 나는 그 말이 제일 와닿았어. 무조건 돈을 안 쓰는 게 아니라 미래를 위해 저축하고 합리적인 소비를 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더라고.
그나저나 친구야, 이번 사회수행평가 같이 하자. 우리 주변의 금융회사에 대해 알아보고 인터뷰하기.
안 돼. 지난번에도 같이 모여야 하는데 약속도 매번 어기고 아무것도 안 하고 무임승차 했잖아. 그래서 협동 점수도 깎이고.
너 지난번에 나랑 할 때도 그랬잖아. 설마 상습적?
나 같이 할 사람이 없어. 나 한 번만 더 믿어주라. 아, 제발.
됐고, 넌 친구들 사이에 이미 신용이 바닥이야.
그렇다고 무슨 신용이란 말까지. 무섭게. 신용은 어른들만 쓰는 말 아니야? 얘들아, 내가 그렇게 신용이 없어?
그게 말이야. 네가 약속을 해놓고 번번이 안 지키니까 서로의 믿음이 깨지고 신용을 잃는 거지.
맞아. 현대 사회를 신용사회라고도 하잖아? 친구들 사이에서도 약속 잘 지키고 믿음을 줘야 필요할 때 부탁도 할 수 있는 거라고.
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. 지금이야 이 정도로 끝나지만 어른이 되면 더 심각할 거야.
우리 아빠가 그러는데 어른이 되면 신용이 재산이래. 신용을 잃으면 갑작스럽게 돈이 필요할 때 대출을 받을 수도 없고 신용카드를 만들 수도 없고 아무튼 제대로 된 경제활동을 하기 어렵대.
어른이 되면 자신의 신용도에 등급이 매겨지는데 이것을 신용등급이라고 한대.
그거 내신 등급 같은 거야? 대학 가는데도 중요해?
친구야, 살면서 내 신등급만 있는 게 아니지. 경제활동에서 신용이란 돈을 빌리거나 물건이나 서비스를 사용한 후 약속한 날짜에 갚을 수 있는 능력을 말해.
빌린 돈이나 신용카드 대금을 제때 갚는 거 말이지.
맞아. 휴대폰 요금, 인터넷 요금, 전기세 등도 다 신용거래지.
그거야 부모님이 제때 잘 내주시잖아.
물론 대부분 그렇지. 근데 우리가 쓰는 휴대폰은 우리의 이름으로 가입되어 있어서 휴대폰 요금 제때 안 내면 우리의 연체 기록으로 남는데. 그니까 신상 나왔다고 자꾸 바꾸고 단말기 대금 제때 안 내면 안 된다고.
이런 게 쌓이고 쌓여서 신용 등급이 형성되는 거라고. 한 번 잃어버리면 다시 회복하는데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해.
친구야, 왜 어릴 때부터 신용을 잘 들여야 하는지 좀 감이 오니?
난 생생한 사례를 옆에서 봤잖아. 우리 삼촌.
아, 그 방탄급 외모의 훈남 삼촌?
우리 삼촌이 학교 다닐 때부터 남의 물건 빌려서 잘 안 돌려주고 하더니 아무튼 신용이 꽝이었어. 회사 취직해서는 신용카드 만들어 마구 긁고 돈을 못 갚으면 다른 데서 빌려다 갚고 그런 거 돌려막기라고 하더라. 아무튼 신용등급이 바닥까지 떨어져 지금 아무것도 못해.
그래서 신용거래를 할 때에는 자신이 약속을 잘 이행할 능력이 있는지 생각하고 해야 한대. 즉, 자신의 책임이 따른다는 거지.
손쉽게 돈을 빌릴 수 있다고 능력도 안 되는데 돈을 빌려서 갚지 못하면 신용이 없는 사람이 돼서 사회생활하기 더 힘들어진대.
그치. 빌린 돈은 반드시 갚겠다는 생각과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빌려야만 해. 안 그럼 신용도 깨지고 빚에서 헤어나오기 힘들다고.
아, 이제 감이 제대로 왔어. 신용감.
우리도 이제부터 신용 있는 생활 습관을 잘 들여야겠다. 신용을 생명처럼.
나 기념으로 오늘 어록하나 발표한다. 신용은 어른들만의 것이 아닙니다.